한장 요약입니다. 산일전기는 전력 및 에너지 관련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으로 코스피 상위 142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로 전력 설비와 관련된 제품이 매출을 견인하고 있으며 2023년 기준 매출액은 2,145억 원으로 전년 대비 약 81% 증가한 성과를 보였습니다. 영업이익률은 21.7%로 크게 개선되었으며 이는 수익성 강화에 성공했음을 보여줍니다. 시가총액은 약 2조 원 수준으로 PSR은 9.3으로 나타났습니다. 외국인 투자 비율은 6%로 비교적 낮은 편입니다. 주요 경쟁사로는 현대일렉트릭, LSELECTRIC, 효성중공업이 있으며 이 중 현대일렉트릭이 가장 높은 시가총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5일간 주가는 큰 변동성을 보였으며 특히 12월 27일에 최고가 76,200원을 기록했습니다. 거래량과 주가 상승의 배경으로는 상장 6개월 이후 안정화된 실적과 기대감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최근 고점에서 조정을 받을 가능성도 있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산일전기는 안정적인 매출 성장과 수익성 개선이 강점으로 평가되며 전력 설비 산업 내에서의 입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을 주시할 만한 기업입니다.